화요일 아침입니다. 아, 이제 이월도 이제 제법 어, 십팔 일까지 되었으니 이제 뭐 얼마 남지 않았죠. 이월은 뭐 이십팔 일까지 있나요? 원래는 이십구 일까지 있나요? 잘 모르겠네요. 자, 어쨌거나 아, 오늘은 어, 모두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 번은 진묵입니다. 자, 이 번은 송정이고요. 자, 삼 번은 산반호입니다. 자, 사 번은 사피가 되겠고요. 자, 오 번은 장단엽성의 멋진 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육 번은 어, 홍대왕이 되겠고요. 자, 칠 번은 황복륜이 되겠고, 자, 팔 번 정말 멋진 중투입니다. 아, 구 번은 무등사피 종자목이 되겠고요. 마지막 십 번은 제주도 연합회 대상홍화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번은 어, 진묵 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진묵은 우리나라 자화색설계에 그냥 어, 제왕의 위치를 굳건히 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어, 완벽한 그 자화에 완벽한 색설을 갖춘 풍만한 화형에 정말 뭐 우리나라 제일의 에, 자화색설이 되는 거죠. 자, 이거, 어, 뭐, 화판도 화판이지만 이 설이요, 거의 이제 빈틈없이 메워져 있는 그 색설이 정말 일품입니다. 자, 그런, 어, 뭐, 누구에게도 양보할 수 없는 멋진, 어, 자화색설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요 놈은요, 어, 엄마촉 됩니다. 엄마촉이고요. 어, 요렇게 뿌리는 네 가닥이 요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눈은 요렇게 크게 하나 있는데, 어, 요 뭐 눈은 하나밖에 안 사용했기 때문에 많이 이제 안에 들어 있습니다. 저 마른 잎을 저 까게 되면. 자, 그래서 어, 요런 진묵 건강합니다. 어, 촉은 무조건 새끼는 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런 잎장 세 장 반이고요. 어, 벌브 잘 익어 있고요. 어, 뿌리는 음, 네 가닥입니다. 약간 부실하지만 네 가닥으로 충분히 배양할 수 있는 그런, 어, 진묵 종자목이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이 번은 송정입니다. 자, 송정인데요. 촉수로는 모두 네 촉입니다. 자, 송정은 뭐 요즘, 어, 너무나 핫해서 초보자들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어, 중투호가 되겠죠.
자, 요 놈은요, 어, 모두 네 촉이고요. 어, 모촉에서 출발을 해서 잎장, 뭐, 세 장, 세 장 반, 네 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어, 사실은 이제 좀 약하죠. 아직은. 예, 뿌리는 이제 요렇습니다. 뿌리도 요렇게 되어 있고, 다만 두 번째 촉에 요렇게 잎에 요렇게 점들이 좀 있네요. 요 잎장과 그 다음 잎장, 요 두 잎장에 검은 점들이 좀 있고요. 나머지는, 어, 깨끗한 편입니다. 자, 뭐 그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어, 요게 조금, 어, 두려우신 분들은 요, 요 부분을 잘라버리면 되겠습니다. 잘라버려도, 어, 배양에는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 자, 그, 어, 전진촉은요, 여기 조그만 점이 하나 찍혀 있긴 했지만, 뭐 거의, 어, 완벽한 상태이고요. 그런 송정입니다. 자, 모두 네 촉이고요. 자, 뿌리 뭐 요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 아마, 어, 모촉도 굉장히 그 건강했던 촉이었던가 봐요. 그러다 보니까 한쪽에서 받아내다 보니 세력이 이제 요렇게 좀 약해진 상태고, 어, 서서히 이제 이천십사, 아, 이천이십사 년 촉부터는 어, 힘을 받아가기 시작하고 있고, 자, 올해 촉은 상당히 이제 힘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송정입니다. 아, 길이는 신화 기준으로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육 밀리미터 가량 정도 되고요. 뭐 어쨌거나 촉수는 네 촉입니다만은, 그래서 가격은, 어, 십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칠만 원입니다. 삼 번은 산반호입니다. 자, 아, 산반호가 아주 황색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잘 들어 있고요. 어, 요, 요 놈의 모촉에서는 금계 산반으로 발전을 해가지고 아주 고가에 판매가 되었고요. 어, 종자를 띄워놓은 데서 이제 이놈을 쏘았는데, 요것도 상당히 강하게 나왔죠. 잎장이 둘러 이 다섯 장이고요. 어, 벌브 잘 익어 있고요. 이제 뿌리 아주 뭐 이렇게 키울만 합니다. 그리고 눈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요렇게 두 개가 지금, 어, 싹이 틀려고 하고 있는 도중이고요. 어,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 그리고 강건한 개체이고, 무늬가, 이 산반호 무늬가요, 잎장마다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잘 들어 있고, 어, 곧 이거는 금계산반으로 발전한 그런 종자로 보여지고요. 여기서 이제 두 촉이 쏘아진다면은, 어, 무늬가 아주 잘 나오겠지요. 자, 어, 이렇게 봐도 상당히 무늬가 좋습니다. 이렇게, 음, 뭐, 어, 이 정도면 아주 무늬가 많은 겁니다. 그래서 다음 촉은 이제 완전히 어, 전면 산반이나 산반 중투 아니면 그냥 중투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어, 변화가 아주 기대되는 그런 종자목입니다. 어, 잎끝도 상당히 둥근 편이고요. 무늬도 어, 잎장마다 다 잘 들어있고요. 황색의 무늬가 벌브 잘 익어 있고 어, 눈 두 개 붙어 있고 뿌리 가닥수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요 놈은요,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고 폭은 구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럼 멋진 산반호, 가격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사 번은, 어, 사피 전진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이 사피는, 어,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어, 질소질 비료를 많이 줘서 이렇게 이제 상작으로 뽑아냈는데요. 자, 이제 요 눈도 이제 요렇게 붙어 있고요. 어, 요 눈을 키우실 때는 이제 질소질 비료를 극도로 자제를 해주시고 빛을, 양질의 빛을 좀 많이 주게 되면 거의 뭐 에나멜처럼 반짝이는 멋진 사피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아주 배골도 깊고요. 어, 무늬도 아주, 어, 잘 먹어 있는 그런 사피반 특유의 그런 무늬를 지니고 있는, 어, 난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잎장은 다섯 장이고요. 아주 후육이고요. 어, 눈 건실하게 붙어 있고 뿌리 검긴 하지만 아주 건강합니다. 어, 그런 뿌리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사피반 한 촉에 이렇게 눈이 굵게 붙어 있고요. 에, 눈이 이게 저 대주로 자란 그런, 어, 사피라서 분벽에 눌려서 이렇게 조금 벌브가, 어, 납작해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나 정상 배양에 들어가면, 어, 곧 회복을 하고요. 어, 정상적으로 이 신화도 출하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검은 부분은 제가 충분히 소독을 해서 그렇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요, 길이가요, 이십팔 센티미터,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요 사피반 전진 한 촉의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오 번은 입변 중투 두 촉이 되겠습니다. 아, 실호에서 멋지게 중투로 터졌는데요. 어, 아주 두꺼운 엽성입니다. 아주 후육의 엽성에, 자, 이런, 어, 후육의 엽성에 이렇게 아주 장단엽 비슷한 그런 모습입니다. 거기에서 요렇게 실호가 들어 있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들어 있었던 놈이, 자, 잎장마다 실호는 다 들어 있었죠. 모촉에 요렇게 보시면은, 어, 요도 보이시죠? 무늬가? 어, 요렇게 보이고요. 어, 요렇게 자, 어, 뭐, 뭐, 실호입니다. 어, 그런데 이놈이 갑자기 중투를 터뜨려 버렸어요. 이렇게 아주 멋진 입엽성의 중투입니다. 아주 힘이 넘치고요. 허리 힘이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어, 이렇게 중투가 터져 나와 버렸네요. 자, 지금은 현재는 첫 중투라, 어, 아직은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는, 어, 저도 자신은 할 수가 없고요. 어, 다음 촉에서 같은, 과연 어떤 형태를 보일지, 어, 아주 궁금합니다. 그런 거 이제 잎은 굉장히 후육이고요. 어, 잎끝도 이렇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상태고, 입엽성으로 아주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장단엽의 성질을 갖고 있는 그런 멋진 중투호입니다. 아주 좋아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뭐 짧은 뿌리도 있고 긴 뿌리도 있고, 어, 뭐 대체로 요렇고요. 어, 뿌리도 신화 쪽으로 많이 내려져 있기 때문에, 예, 원래 신화에서, 어, 뿌리, 새 뿌리들을 많이 내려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이천이십사 년 초기, 어, 일단 입장이 네 장 반 정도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에, 맨 뒤쪽은 녹이 아주 많기 때문에, 어, 힘을 실어 주어서, 어, 원래 촉은 아주 강건하게 세력을 받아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엄청 후육에, 어, 어, 거의 그, 어, 장단엽성의 이런 멋진 중투호 두 촉, 어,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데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한번 키워볼 만합니다. 육 번은 우리나라 최고의 홍화 홍대왕이 되겠습니다. 자, 홍대왕은 거의 원판성에 가까운 멋진 화형에 그냥 피가 뚝뚝 흐르는 듯한, 어, 선홍색의 핏빛 홍화가 아주 멋진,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우수한 홍화 중 하나이고 각 전시회마다 상을 휩쓸고 있는 그런 난초이기도 하고요. 올해도 여러 대를 단 홍대왕이 곳곳에서 출품이 될 것이라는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홍대왕의, 어, 위용이라는 것은 올봄이 지나면 더 강해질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때 되면, 어, 가격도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요 놈은요, 전진한촉입니다. 입장은 세 장 반 정도 되고요. 어, 뿌리는 세 가닥입니다. 아주 깨끗한 뿌리가 세 가닥 있고요. 벌브 나름대로 잘 익어 있는 그런, 어, 벌브를 갖추고 있고요. 어, 서반도 아주 잘 먹어 있죠. 자, 이렇게 서반이 아주 강한 그런 홍대왕의 모습입니다. 자, 이런 서반입니다. 어, 그런 홍대왕이기도 하고요. 자, 요렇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자, 요거는 이천이십사 년 촉이고요. 어, 입장 세 장에 어, 뿌리 세 가닥 그렇게 있고 짧은 잎 두 장이 요렇게 받쳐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폭은 팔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그런 홍대왕의 모습이고요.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칠 번은 황복륜 두 촉이 되겠습니다. 아주 변이 좋은 황복륜입니다. 황복륜이 아주 깊게 이렇게 잘 먹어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어, 녹과 황복륜의 대비가 아주 좋고 잎끝 마무리가 아주 둥글게 잘 되어 있는 환변을 갖춘 그런 멋진 황복륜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축입으로 아주 잘 먹었죠. 자, 이게 어, 복륜 매니아들께서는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멋진 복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런 상태의 복륜 두 촉이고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뭐 다소 부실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키워볼 만한 그런 뿌리를 갖추고 있고요. 뿌리 가닥수는 둘로 이어서 일곱 가닥 정도 되니까 뭐 키우는 데는 큰 지장은 없어 보이고요. 자, 요런 뿌리를 갖추고 있는, 어, 황복륜이고요. 아, 무늬 좋죠. 자, 요렇게 보면 노란 무늬가 축입으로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무늬가 기부까지 쭉 이어져 있죠. 이렇게 아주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어, 멋진 황복륜 두 촉이 되겠습니다. 자, 요런 황복륜입니다. 자, 신화 기준으로요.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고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 팔 번은 중투호인데요. 정말로 입변성의 중합포였어요. 자, 보이십니까? 자, 모촉은 이게 중합포로 그렇게 뭐 무늬가 발달된 모습이 아니었는데요. 어, 엽성만 좋죠. 이제 그런 데서 이렇게, 예, 신화가, 아, 신화는 이렇게 중투로, 황중투로 이렇게 멋지게 터져 나왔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고요. 자, 이런 신화가 또 뭐 신화를 또 아주 굵게 이렇게 하나 물고 있고요. 뭐 뿌리는 뭐 이렇습니다. 어, 꽤 괜찮은 뿌리를 갖추고 있고요. 자, 이게 뒤에 촉이 그냥 시, 실호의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녹을 많이 갖추고 있어서, 어, 이렇게, 에, 아주 강한 이런 신화를 밀어 올렸는데요. 어, 중투로 잘 밀어 올렸고요. 자, 여기에서 좀 좋은 공부 재료가 있다면요. 자, 이쪽 바탕은 전부 다 무지죠. 근데 요쪽 바탕은 신화가 거의 이제 중합호가 잘 들어있죠. 그래서 눈이 요쪽으로 붙었어요. 이 무늬가 있는 쪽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도 무늬가 이제 이렇게 뭐 잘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제 이 어느 쪽으로 신화를 받느냐, 어느 눈을 튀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무지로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좋은 무늬를 갖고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공부 재료가 되는 그런, 어, 중투로 보이고요. 아주 그, 어, 뭐 엽성은 단단합니다. 뭐 까랑까랑하다 그러나요? 그런 엽성에, 어, 이 중투까지 터져 있고요. 자, 요 놈이 이제 지금 첫 중투라서 요렇게 조금, 음, 폭이 좀 좁아 보이지만 세력을 받을수록 점점점 거의 입변성에 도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멋진 중투입니다. 자, 신화 기준으로요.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칠 밀리미터 가량 됩니다. 아주 좋죠. 자, 이렇게 봐도. 자, 그래서 요 중투호의 가격 이십삼만 원입니다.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삼만 원입니다. 구 번은 우리가 무등사피라고 부르죠. 어, 무등사피 한쪽에서 신화를 멋지게 밀어 올린 그런 무등사피인데요. 물론 정식 명명이 된 것은 아닙니다. 아마 무등산에서 채취가 되었나 봐요. 그래서 무등사피라고 부르는데요. 자, 이 무등사피의 단점은요, 어, 좀 소멸이 빨리 일어난다는 것이었는데, 에, 요 놈은요, 어, 저, 이게 한 할머니 촉쯤 되는데도 무늬가 그대로 살아있죠. 정말 멋집니다. 자, 신화에도, 어, 검은 무늬가 아주 잘 나와 있는 그런 상태죠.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런 상태고요. 어, 점점 앞으로 세력을 받아 나갈 것 같고요. 어, 질소질 비료를 조금 절제해 주신다면은 어, 정말로 아름다운 무늬를 오랫동안 감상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무등사피입니다. 전혀 다섯 촉, 오 년차, 육 년차가 되어도 어, 이 소멸이 되지 않는 그런 무등사피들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비배관리를 아주 잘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요런 아주 예쁜, 지금 현재 상태 신화는 보면 정말 예쁘죠. 자, 요런 무등사피입니다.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자, 금기는 하지만 단단하고요. 어, 뭐 소독만 제대로 해주신다면 키우는 데는 큰 지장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모촉에서 신화가 요렇게 하나 자라고 있는 그런 무등사피인데요. 자, 요, 어, 어, 저 모촉을 기준으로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팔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런 멋진 무등사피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이쁘죠? 십 번은 홍화입니다. 자, 요 홍화는요, 어, 제주 난연합전에서 대상을 차지했던, 어, 멋진 홍화인데요. 평견피기에 당당한 하형의 적홍색이 아주 아름다운 그런 멋진 홍화입니다. 자, 제주도에서 어, 대상을 받을 만큼, 어, 아주 우수한 그런 자질을 갖춘 홍화이고요. 아, 요 놈은요, 어, 모촉이 상작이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두 촉의 신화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요렇게 두 촉의 신화를 붙였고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이제 요런 긴 뿌리와 신화에서의 짧은 뿌리 요렇게 되어 있는데, 자, 봄이 되면서 휴면이 풀리면서 이 이제 두 촉의 신화가 자라게 될 것이고요. 어, 자라면서 원래 자라면, 어, 또 새로운 신화를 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작황이 아주 좋은 상태의 그런, 어, 한 촉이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신화도 두 개나 붙어서 아주 강건하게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어, 요런, 어, 제주 대상 홍화. 자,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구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입장수는 긴 입장 다섯 장이 되겠고요. 가격은 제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아, 이번 주에, 에, 또 추위가 이렇게 또 예고되어 있습니다. 아, 물론 뭐 매우 추운 강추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이월 중순의 날씨치고는 상당히 춥죠. 자, 그래서, 어, 휴면 타파에 들어가, 들어가려던 난초들이 다시, 어, 또, 어, 조금 떨어진 기온 때문에 주춤하는 그런 현상을 보일 것 같고, 꽃도, 어, 잘 피울 준비를 하고 있다가 다시 또 이제 추워지면 멈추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니까 개화 관리 잘 하셔야 전시회 일정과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오늘도 어, 이렇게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봤는데요. 어, 여러 구독자분들께서 어, 아주 많이 도와주셔 가지고 요즘 어, 이 난초가 어, 아주 잘 팔려 나가고 있어서 어, 저도 아주 어, 즐겁고 또 그렇습니다. 자, 그, 이, 예, 하여튼 이번 주말, 그러니까 금, 토, 일, 요 삼 일은 제가 좀 저 사십 년 지기 친구들하고, 사십 년 지기 보다도 훨씬 어, 처음 결성된 게 이제 사, 어, 천구백팔십이 년도니까요. 어, 그때 우리 이제 아홉 명의 친구들이 이제 그, 어, 모여서 회를 결성한 것이 어, 아직까지도 어, 이렇게 잘 이어져 오고 있고요. 한 명의 그, 어, 탈퇴하거나 뭐 그런 빠져나감이 없이, 이 회원들이 이제 거의 한 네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어, 결혼도 하고 다, 어, 자녀들도 두고 해서, 어, 네 배 넘죠. 이제 그런 상태가 되었는데, 예, 어쨌거나 그 주말에, 에, 여행이 뭐 라오스인가요? 뭐 그쪽으로 여행이 준비되어 있어서 금, 토, 일, 삼 일은 제가, 어, 이 상품을 올리지 못할 것 같고요. 대신 거기 가서 여행 소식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뭐 후진국이라서 와이파이가 잘 되는지는 모르겠네요. 자, 어쨌거나, 어, 추위에 난초 관리와 건강관리 잘 하도록 하시고요. 어, 음, 이제는 그 우리가 봄을 맞이해서 원래 농사를 좀 대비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되지 않았나. 자, 원래 농사 계획 잘 세우시고요. 어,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